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호랑 첼시 마켓에 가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지내고 있는 곳은 뉴저지인데 여기서 뉴욕에 나가려면 이렇게 버스 티켓을 꼭 구매를 해야 돼요. 왕복으로 14,000원 정도 합니다. 버스 탈 때 이렇게 기사님께 티켓을 보여드리기만 하면 돼요. 너무 신기하죠? 이렇게 오늘도 30분을 달려서 맨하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버스 터미널에서 밖으로 나가는 길은 식은 죽 먹기가 됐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늘은 카메라도 들고 나왔어요. 첼시까지는 한 30분 정도 걸어야 됩니다. 지하철을 타고 갈 수도 있는데 저는 주로 시티에 나가면 그냥 계속 걸어 다녀요. 걸으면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구경하고 싶은 것도 구경하면서 그렇게 걷습니다. 가는 길에 하이라인이 있어요. 그래서 요 하이라인으로 첼시 마켓까지 갈 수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갈 수 있는지 모르고 중간에 내려가긴 했습니다. 미국은 날씨가 엄청 좋아요. 한국은 되게 습하잖아요. 근데 미국은 진짜 하나도 안 습하고 굉장히 뜨겁습니다. 또 바람이 불면 엄청 시원해서 굉장히 좋습니다. 드디어 첼시 마켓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이렇게 뭘 다양하게 팔고 있어요. 액세서리도 팔고 향수도 팔고 옷들도 팔고 되게 많이 팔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 바퀴 돌고 바로 나왔어요. 여기 초콜릿을 팔고 있길래 바로 들어가 봤습니다. 초콜릿이랑 식료품, 잼 같은 거랑 시즈닝이랑 이런 걸 되게 많이 팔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구경을 하다가 헐, 너무 귀여운 컵을 발견한 저입니다. 저는 뭘 하는 척을 좋아해요. <laughs> 마시는 척 한번 해주고요. 저기 패브릭 같은 것도 팔았어요. 지하로 내려가면은 또 다른 공간이 있습니다. 담요 같은 게 있길래 보다가 냄새를 맡았는데 너무 고약했어요. 귀여운 수첩이 있길래 봤는데 편지지인 거예요. 너무 귀여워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. 2만 원 조금 넘게 줬던 것 같아요. 귀여웠어요. 정말로.
근데 카페 가서 열어보니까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거 있죠. 괜찮습니다. 이렇게 아이 쇼핑도 해주고요. <laughs> 이 가방을 너무 사고 싶었는데 이런 가방을 안 들고 다닌 지 되게 오래돼서 하나 또 갖고 싶더라고요. 근데 일단 보류했습니다. 아마 사러 갈 것 같아요. 이제 나와서 소호 쪽으로 걸어갑니다. 먼저 브랜디 멜빌에 들렀는데요. 브랜디 멜빌은 늘 사람이 많습니다. 웨이팅을 하다 들어갔는데 사려고 했던 게 없어서 바로 나왔습니다. 궁금했던 바디로션이 있어서 세포라에 갔습니다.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나중에 엄마 거랑 하나씩 사서 갈까 고민 중입니다. 새로 산 틴트를 발라봤습니다. 두 번째 브랜디 멜빌 웨이팅이고요. 이 지점이 사람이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살 것만 사고 후딱 나왔습니다. 아니 근데 다른 색깔의 집업을 봐둔 거였었는데 며칠 만에 사라졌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색깔로 구매를 했습니다. 온도가 확 내려가는 날도 있고 버스는 춥고 이래가지고 제가 또 긴팔을 안 들고 와서 이렇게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이제 지하철을 타고 버스 터미널로 가볼게요. 오늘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이미 체력이 좀 방전된 상태입니다. 오늘은 맥주를 마셔야겠다 하는 마음이었습니다. 미국에 와서 마시는 첫 맥주, 편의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제 버스 터미널에 도착을 했고요. 다행히 바로 탈 수 있게 버스가 와 있어서 좋았습니다. 이렇게 오늘도 첼시 마켓이랑 소호를 다녀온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!